What's cracking liking? This is Chris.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원장쌤입니다. 자, 오늘은 어, 우리 중학 영어 교재, 중학교 일 학년 능률 김성곤 교재 어, 문제집이죠. 그러니까 백발백중 문제집 백십팔 쪽과 백십구 쪽에 있는 삼과 문법에 대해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과거형 문장이에요. 과거형 문장 어떻게 만들어요? 주어에다가 뒤에 과거형 동사를 넣어주면은 혹은 어, 과거형 비동사도 해당하겠죠. 어, 과거형 동사 또는 과거형 비동사가 어, 주어 다음에 오면요. 어, 이게 과거형 문장이 되는 거예요. 그죠? 어, 우리가 그 문법책 어, 그 몇 쪽에 있었었나요? 그때 우리 우리 문법책 있잖아요. 교재 우리 문법책. 어, 그때 저희가 잠시만요. 어, 쌤이 페이지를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예전에 그 문법 수업할 때요. 우리 학원 교재로 문법 수업할 때 그 동사 파트에서 어, 그 동사, 기본적인 동사들의 현재형, 과거형, 그리고 어, 과거 분사를 살펴본 게 있었잖아요. 자, 그게 몇 페이지에 있나면요. 우리 문법책. 어, 어, 잠시만요. 이게 문법책, 어, 여기 있네요. 이십구 쪽하고 삼십 쪽. 우리 문법책, 오엔오 필수 문법 있죠. 오엔오 필수 문법. 어, 오엔오 필수 문법 이십구, 삼십. 오엔오 필수 문법 이십구, 삼십 쪽에 있는 그 동사의 변화들 있죠. 현재형, 과거형, 그 과거 분사. 그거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예. 걔들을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알겠죠? 어, 우리 문법책에 있는 이십구, 삼십 쪽에 있는 그 동사들과 그 동사들의 현재형, 과거형, 과거 분사의 그 변화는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동사의 변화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반드시 외우세요. 음. 그래서 과거형 문장 뭐다? 어, 주어, 그 다음에 뒤에 과거형 동사 혹은 과거형 비동사가 오는 걸 우리가 과거형 문장이라 그래요. 우리 책, 어, 그러니까 그 백발백중 어, 능률 김성곤 중학교 일 학년 교재 백십팔 쪽에는요, 동사의 과거형이라고 돼 있는데, 동사의 과거형이라고 말하는 것보다는 그냥 과거형 문장이라고 칭하는 게 좀 더 현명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주어가 오고 그 뒤에 과거형 동사 혹은 과거형 비동사가 오는 걸 우리가 과거형 문장이라고 한다. 자, 그러면 과거형 비동사는 어떤 게 있는데요? <coughs> Was, Were이 있죠. Was, were. 그죠? Was는 뭐의 과거형이에요? Was는 am과 어 죄송해요. Am과 is의 과거예요. 다시 was는 뭐의 과거? Am과 is의 과거죠. Were, W E R E, were는요, are의 과거예요. 그죠? 음, 그래서 이것도 함께 알아두셔라. 자, 그러면 과거형 문장 한번 볼게요. 자, we sell many things at the flea market. 우리는 sell, 판매합니다. 얘가 지금 동사죠. 그죠? 판매하다라는 동사예요. 우리는 판매합니다. 많은 것들을 at the flea market, 벼룩시장에서. 자, 요거 과거형 문장 만들어 볼게요. 자, we 다음에 sell, 팔다의 과거형 뭐죠? Sold였죠. Sold many things. 나머지 것들은 그대로 오면 되죠. At the flea market. 이렇게 되겠죠. 음. 그죠? 네. 자, 그 다음 문장 한번 볼게요. The man isn't a thief. 그 남자는 도둑이 아니다. 그죠? 요 현재형이죠. 요거 과거형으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비동사를 과거형으로 만들어줘야겠죠. Is의 과거형 뭐라 그랬어요? Was죠. 그래서 the man is의 과거형은 was야. 근데 얘가 is예요. Isn'이에요. Isn'이죠. 그래서 was도 그냥 was로. 그래서 isn'의 과거형은 뭐다? Was가 아니고 wasn'이겠죠. The man wasn't a thief. 음. 그 남자는 도둑이 아니었다. 이렇게 되겠죠. 이 문장의 과거형은요. 음. 자, 그 다음에 is she a good student? 이번에는 의문문이네요. 그래서 is she a good student 하면은 그녀는 좋은 학생인가요? 죠. 자, 과거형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현재형 비동사를 과거형으로 만들어주면 되죠. Is의 과거형 뭐예요? Was잖아. Was 그대로 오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오면 되죠. Was she a good student? 이렇게 되겠죠. 음. 자, 그 다음에 yes, she is. 자, is she a good student? 그녀가 좋은 학생이냐고 물었을 때 그녀가 맞으면 yes, she is. 네, 그녀는 그렇습니다. 아니면은 no, she isn't. 아니요, 그녀는 그렇지 않아요. 라는 대답이 되잖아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될 수 있는 게 요 두 놈이잖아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될 수 있는 이 두 놈도 과거형을 한번 따져볼게요. 자, yes, she is죠. 여기서 동사, 비동사 이거죠. 이놈을 과거로 만들면 되죠. 그래서 만약에 was she a good student? 질문이 was she a good student, student 이었다고 하면 was she a good student 이었다고 한다면 어, 그에 대한 대답은 yes, she is가 아니고 뭐죠? Was로 물었으니까 yes, she was 라고 대답해야 되겠죠. 아닌 경우에는 어떻게? 역시나 no, she 그 다음에 isn'이 아니고 뭐다? Was로 물었으니까 wasn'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음.
자, 그러면 과거형 문장의 부정형, 어, 부정형을 한번 알아봅시다. 과거형 문장의 부정형. 부정형이 뭐예요? 부정이라는 말은 no나 not이 들어간 것을 의미해요. 다시 부정형 문장은 뭐나 뭐가 들어간 것을 의미한다? no나 not이 들어간 걸 의미해요. 자, 그러면 my brother did his homework. 나의 오빠는 혹은 나의 남동생은 혹은 나의 형은 그의 숙제를 했다죠. 자, 이놈의 부정형. 어, 과거형 문장의 부정형이라고 설명할 거예요. 과거형 문장의 부정형은요. 음, 잠시만요. 다른 색 볼펜. 과거형 문장 부정형은 만들기가 정말 쉬워요. 어떻게 했냐? 주어, 주어 오고요. 그 다음에 뭐야? 무조건 didn't, 어, didn't 하고 동사 원형이 오면 돼요. 다시 어, 과거형 부정형 문장은 어떻게 만들면 돼? 주어 didn't 동사 원형이 오면 된다고. 자, 그러면 my brother did his homework이니까 자, 부정형 만들어 봅시다. My brother 그대로 와야 되죠. 음. 자, 요게 주어예요. 그죠? 요게 주어예요. 그 다음에 뭐 와야 돼? didn't 와야 돼요. didn't. 어, didn't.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와야 돼요. 자, 어, didn't 그대로 왔고요. 자, 동사 원형. 자, 여기서 이 문장에서 동사 뭐예요? did죠. 이놈의 원형이 뭔데요? did의 원형이 뭐야? do잖아요. do. 다시 did의 원형은 뭐라고? do예요. do. 그래서 my brother didn't do his homework. 이렇게 오면 되겠다라는 거죠. 그죠? 음. 자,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어, 그, 어, 묻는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묻는 말, 어, 의문문 한번 해볼까요? 의문, 어, 과거형 문장의 의문문의 부정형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어, did she? 어, 그녀는, 어, did she, 뭐라고 할까요? Did she stay up nights? 어, did she stay up nights? 한 뭐죠? 그녀는 며칠 밤을 새웠니? 이 말이죠. Did she stay up nights? 자, 여기서 지금 뭐예요? 이놈 did가 보이죠? 이놈의 부정형 뭐죠? didn'이죠. didn't. didn't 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didn't she stay up nights 라고 바꿔주면 되겠죠. 이 문장의 부정형은 didn't she stay up nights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과거형 문장 어, 한 번 더 살펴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동명사입니다. 동명사가 뭔지 한번 봅시다. 여러분, 동명사 하면 쌤이 뭐래요?
동사에다가 뭐를 붙인 거? ing를 붙인 거. 다시 동사에다가 뭐를 붙인 거? ing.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한다? 동사하기 혹은 동사하는 것, 이렇게 해석한다 그랬죠. 이게 동명사예요. 다시 뭐라고요? 동명사는 뭐다? 동사에다가, 즉 동사 원형이죠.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 것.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한다? 동사하기 혹은 동사하는 것으로 해석을 한다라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사람들은 즐겼습니다. 뭐를요? 그 제품들을 보는 것을 이라고 해야 되잖아요. 것을 해야 되니까 look, looked, looking에 어는 거? looking이 와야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그 제품들을 보는 것을 즐겼다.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음악을 듣는 것은 내가 기분이 더 나아지게끔 도와줍니다. 음악을 듣는 것이어야 되잖아요. 듣는 것이니까 뭐예요? Listen, listened, listening 하는 거 listening이죠. 그래서 listening to music helps me feel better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그는 좋아해요. 뭐를요? 컴퓨터 게임들을 하는 것을 이라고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play, played, playing 중에 뭐야? playing이 와야 되겠죠. 그다음에 she is poor at, 그녀는 어, be poor at 하면 뭐뭐를 잘 못한다죠. She is poor at, 잘 못해요. 뭐를요? 수영하기 해야 되니까 swim, swam, swimming 중에 하는 거 swimming이 되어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다시 동명사는 뭐다? 동사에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 거. 그리고 그놈을 해석을 어떻게 해요? 동사하기 또는 동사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해야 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반드시 외워야 하는 게 있어요. 뭐냐? 이 동명사 앞에 오는 동사, 즉 목적어 자리. 목적어가 뭐예요? 목적어. 어, 뭐뭐을, 뭐뭐를, 뭐뭐에게 라고 해석하는 걸 우리가 목적어라고 하잖아요. 어, 그리고 동사는 뭐래? 동사는 한다, 뭐뭐 한다, 뭐뭐 했다, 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걸 우리가 동사라고 하잖아요. 이때 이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 동명사, 즉 동사 ing가 왔을 때 이 목적어가 동명사일 때 그때 이 목적어 앞에 올 수 있는 동사가 어떤 게 있느냐를 한번 따져보자는 거죠. 목적어가 동명사일 때, 즉 동사 ing일 때 이 목적어 앞에 어, 동명사 동사 ing 앞에 올 수 있는 동사가 뭔지를 한번 따져보자는 거죠. 자, 어떤 게 있어요? 첫 번째 finish가 있어요. finish, finish. 뭐다? 끝내다죠. 끝내다. 음, 끝내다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어요? enjoy, 즐기다.
즐기다 라는 게 어, 있고요. 그 다음에 mind, 꺼리다, 꺼려하다, 어, 꺼려하다 합시다. 꺼려하다, 꺼려하다 라는 뜻을 가진 mind. 근데 keep, 뭐죠? 계속 뭐뭐하다, 계속 뭐뭐하다. 어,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어요? avoid, avoid 하면 피하다예요. avoid, avoid 하면은 피하다, 피하다. 음, avoid. 그 다음에 뭐야? 어, 뭐 stop 있죠. stop, 멈추다, 음, 멈추다. 그 다음에 뭐가 있었죠? 뭐 quit, 그만두다. 어, quit, 그만두다, 그만두다. 그 다음에 아, 또 뭐 있었죠? 몇 가지 빠진 것 같은데. 어, practice였죠? practice, 연습하다. 음, practice, 연습하다. 아, 뭔가 하나 빠진 것 같은데. Finish, enjoy, mind, keep, avoid, stop, 그다음에 quit, practice, 그 다음에 아, give up이죠. give up, 포기하다. 어, 포기하다. 자, 이런 놈들, 이런 놈들 다음에는 반드시 뭐가요? 동사 ing가 와요. 다시요. 요렇게만 외우세요. 자, finish, enjoy, mind, keep, avoid, stop, quit, practice, give up 다음에는 무조건 뭐가 와요? 동사 ing가 와. 다시 뭐라고? Finish, enjoy, mind, keep, avoid, stop, quit, practice, give up 다음에는 무조건 뭐가 와요? 동사 ing가 온다. 동사 ing가 뭔데? 이게 동명사잖아. 그죠? 어, 이거 외우셔야 돼요. Finish, enjoy, 그 다음에 mind, keep. 그죠? Finish, enjoy, mind, keep, avoid, 그 다음에 stop, 어, 그 다음에 뭐 quit, practice, 어, give up. 다음에는 무조건 뭐가 온다? 무조건 동사 ing가 온다. 이렇게만 외우시면 돼요. 다시요. Finish, enjoy, 그 다음에 뭐 mind, 어, keep, 그다음에 avoid, 뭐 stop, quit, practice, give up 다음에는 반드시 뭐가 와? 동사 ing가 온다라는 거. 어, 요거를 반드시 외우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자, 자, 따라 하실게요. 자, plan. 어, plan, 계획하다죠. 자, plan, 계획하다. 그 다음에 어, decide, 결정하다. 음, decide, 결정하다가 있었죠. plan, 그 다음에 decide, 결정하다. 그 다음에 expect, 그죠? expect, 기대하다, 뭐 예상하다, 예상하다예요. 사실은 expect는 예상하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었나요? 어, agree, agree, agree 뭔데요? 동의하다, 동의하다, 동의하다. 음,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어, want, 그죠? 원하다, 어, 원하다. 그 다음에 어, 어떤 게 있었죠? 어, hope, 그죠? 희망하다, 희망하다.
희망하다. 자, 이런 단어들 뒤에는 무조건 뭐가 와요? 동, to 동사 원형. To 동사 원형이 옵니다. 이것도 외우셔야 돼요. 다시요. Plan, decide, expect. 따라합시다. Plan, decide, expect. Agree, want, hope. 뒤에는 반드시 뭐가 와야 돼? To 동사 원형이 와야 돼. 다시요. Plan, decide, agree, want, hope, expect 하면 무조건 뭐가 와야 돼? 동사 원형이 와야 돼. 자, 그 다음에 finish, enjoy, 그 다음에 뭐 mind, keep, avoid, stop, quit, practice, give up 다음에는 무조건 뭐가 와야 돼? 동사 ing가 와야 돼요. 근데 plan, decide, 뭐 expect, agree, want, hope 뒤에는 반드시 뭐가 와야 돼? 동사 원형이 와야 돼요. 자, 근데요, 이번에는 어떤 거를 볼 거냐면 뒤에 동사 ing, 뒤에 동사 ing, 즉 동명사가 와도 되고 어, 또 to 동사 원형이 와도 되는 놈을 한번 보자는 거예요. 다시 이번엔 뭐다? 동사 ing랑 to 동사 원형, 어, 그러니까 자신의 뒷, 뒷부분에 동사 ing가 와도 되고 to 동사 원형이 와도 되는 동사를 한번 어, 익혀보자라는 거죠. 자, 첫 번째 뭐냐 하면요. begin, 시작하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begin, 시작하다. 얘 뒤에는요, 동사 ing가 와도 되고 to 동사 원형이 와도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뭐죠? 어, continue. 자, continue 하면 무엇 무엇을 계속하다죠. 무엇 무엇을 계속하다. 얘 뒤에도요, to 동사 원형이 와도 되고 동사 ing가 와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like, 그죠? 좋아하다. 어, 뭐뭐 하길 좋아하다. Like 뒤에도 뭐예요? 동사 ing가 와도 되고 to 동사 원형이 와도 됩니다. 아시겠죠? 어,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었나요? 어, 그 전에, 어, 참, love 있었죠. love. 어, 뭐 뭐 하는 것을 아주 좋아하다. 아, 뭐 뭐 하기를 아주 좋아하다. 또는 뭐 사랑하다 이거죠. 예. 그 love 뒤에도 뭐예요? 동사 ing가 와도 되고 동, to 동사 원형이 와도 됩니다. 그죠? 음. 아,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죠? 어, hate 있었죠. hate, 싫어하다, 싫어하다, 싫어하다. 어, 얘도 뒤에 뭐예요? 동사 원형이 와도 되고 어, to 동사 원형이죠. 그러니까 hate 뒤에도 역시나 동사 ing가 와도 되고 to 동사 원형이 와도 돼요. 자, 그 다음에 뭔가 하나 더 있었는데, 그죠? 어, 어, begin 있었고, continue 있었고, like 있었고, love 있었고, hate 있었고, 아, 참 start, 그죠? start, 시작하다. 뭐 뭐 하는 것을 시작하다. 이 start 다음에도요, to 동사 원형이 와도 되고 동사 ing가 와도 돼요. 자, 다시요. 자, begin, 그죠? begin, continue, like, love. 따라 하실게요. begin, continue, like, love. 다시요. begin, continue, like, love. 음, 다음에 hate, start. 음, 다시요. begin, continue, like, love, hate, start. 뒤에는 뭐가 와? 동사 ing가 와도 되고 to 동사 원형이 와도 돼요. 자, 근데 자, 따라합시다. plan, decide, expect, agree, want, 그다음에 hope. 다음에는 뭐야? 반드시 동사 원형이 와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따라합시다. finish, enjoy, mind, keep, avoid, stop, quit, practice, give up. 다음에는 뭐가 와야 돼? 무조건 동사 ing가 와야 된다는 거 반드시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요. 어, 다음 시간에 우리 영어 학원에서는 교재 백이십 쪽, 백이십일 쪽, 그리고 백이십이 쪽, 백이십삼 쪽까지, 어, 백이십사 쪽까지네요. 백이십 쪽 다음 시간에 수업 시간에 어, 우리 학원에서는 다음 수업 시간에는 어, 페이지 백이십에서 백이십사까지 문제를 풀어보고 어, 틀렸는 거는 왜 틀렸는지 쌤이 어, 하나하나 어, 설명을 여러분께 해드리고 이해를 시켜드릴게요.